초엔팜을 만났던 이야기를 흑월공주에게 전하기 위해 아우이치에 도착한 플레이어는 흑월성 앞에 나와 있는 흑월성주와 마주합니다. 흑월성주에게 초엔팜을 만난 이야기를 들려주며 흑월공주가 어디에 있는지 물어보더니 올빼미성에 숨어있는 반란자 잔당들을 물리치고 있는 흑월공주를 도와주고 직접 이야기를 전하라고 합니다. 흑월성 근처의 올빼미성 안으로 잠입한 플레이어는 많지 않은 수의 반란자 잔당들을 물리치고 성 깊숙한 곳까지 들어가서야 반란자 잔당들에 둘러싸인 흑월공주를 발견합니다. 흑월공주는 자신을 도우려고 하는 플레이어를 향해 자신은 괜찮으니 도망친 잔당들을 추격하고 주술에 사로잡힌 텐구를 만나면 도망치라고 하며 여유롭게 자신을 둘러싼 반란자 잔당들을 공격합니다. 플레이어는 흑월공주를 뒤로하고 끝없는 추격 끝에 도망친 잔당들과 그들의 조장까지 모두 처치한 뒤 위쪽에서 심상치 않은 기운을 느끼고 올빼미성의 망루로 향하자 흑월공주가 위험하다고 경고했던 텐구와 마주하게 됩니다. 위험함을 본능적으로 직감한 플레이어는 흑월공주의 충고를 무시하고 텐구와의 전투를 시작합니다. 텐구와의 끝나지 않는 전투는 반란자 잔당들을 모두 물리친 흑월공주의 개입으로 텐구가 먼저 공격을 멈추며 끝나게 되는데, 텐구는 플레이어가 텐구를 이을 만한 소질이 보인다는 이유로 능력을 시험하기 위해 주술에 걸린 척 공격했던 것이었습니다. 모든 상황이 종료되고 플레이어는 흑월공주에게 초엔팜을 만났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이야기를 모두 들은 흑월공주는 창백해진 안색으로 초엔팜의 행동에는 이유가 있을 것이라고 말하며 초엔팜을 만나기 위해 어디론가 향합니다. 흑월공주의 뒤를 쫓아간 플레이어는 미드가르드를 지나 비프로스트 정상에 있는 발할라에 도착하자 발할라의 옥좌에서 바닥에 쓰러져 있는 흑월공주와 공허하게 하늘을 올려다보고 있는 초엔팜을 발견합니다. 플레이어를 발견한 초엔팜은 세계의 진실 따위는 알지도 못하면서 자신이 정의의 편이라고 믿는 플레이어만 보면 울화가 치민다는 이유로 플레이어를 처치하기 위해 불을 뿜으며 포에닉스 폼으로 변신합니다. 치열한 전투 끝에 초엔팜의 불꽃을 꺼트리며 가까스로 승리를 거머쥐는 듯 싶었으나 초엔팜은 그런 플레이어를 비웃기라도 하듯 자신의 불꽃을 더욱 크게 불태우며 전투가 진행되기 이전의 상태로 돌아옵니다. 이어서 초엔팜은 플레이어가 믿어온 정의와 섭리가 얼마나 부당한 것인지 느껴보라며 충격적이게도 마왕의 힘을 사용하여 플레이어를 속박하고 아가슈라로 만드는 작업을 시작합니다. 아무리 발버둥치고 저항을 해봐도 마왕의 힘 앞에서는 어떠한 행동도 소용이 없습니다. 플레이어는 이제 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때 갑자기 초엔팜에게서 이리스와 닮은 어떤 소년의 영혼이 느껴지더니 초엔팜이 고통스러워하기 시작했고 플레이어를 속박하고 아가슈라로 만들려는 마왕의 힘이 사라졌습니다.
소년의 정신공격으로 몸도 제대로 겨누기 힘들어진 초엔팜은 어쩔 수 없이 자리를 떠납니다. 가까스로 목숨을 건지게 된 플레이어는 쓰러진 흑월공주를 등에 업고 황급히 미드가르드로 내려갑니다. 흑월공주를 안전한 장소에 모셔둔 플레이어는 다시 이리스의 발자취를 따라 비프로스트 정상에서 스큐라의 도움으로 스페이스 셔틀을 타고 아스가르드로 향합니다. 아스가르드는 다른 세계에서 유입된 마신 로키의 농간으로 난장판이 되어 있었고, 플레이어는 엔피씨들을 도우며 아스가르드 안정화에 크게 기여하게 됩니다. 또한 최초로 만들어진 프로토타입 벨트 엔젤형 에스비 칠 다시 삼십칠, 통칭 엘메이의 수리를 도왔으며 디라보에서 평행세계인 패러렐 월드와 이어진 어떠한 장소에서 루비와 카이를 만나게 됩니다. 루비, 카이와의 만남도 잠시 그들이 있는 장소의 차원 안정도가 급격히 낮아지자 플레이어가 위험하다고 판단한 사라스바티의 도움으로 플레이어는 시공의 미아가 된 것을 면합니다. 격실 삼에서 사라스바티와 마주한 플레이어는 이리스의 마지막 여행 장소인 위그드라실로 이동하고 싶다고 하지만 디라보와 위그드라실 사이를 잇는 터널에 다른 차원에서 넘어온 지옥의 여신 헬이 입구를 헬즈도어로 만들어서 막고 있기 때문에 불가능하다는 대답을 받습니다. 또한 현재 세계의 차원 안정도가 낮아지면서 주변 세계와 충돌할 수 있으니 차원 안정화 장치가 있는 헬즈도어의 정화를 부탁받습니다. 헬즈도어에 도착한 플레이어는 헬의 맹공격을 받으며 전투가 시작됩니다. 이 년 전 헬은 자신이 있던 세계와 에트와르를 잇는 시공간의 포탈이 열렸을 때 에트와르로 넘어오다가 시공간의 벌레에게 사로잡혀 이성을 잃은 상태였고, 승리를 장담할 수 없는 전투 속에 헬에게 붙어있던 시공간의 벌레가 제거되며 전투가 종료됩니다. 제정신으로 돌아온 헬은 멸망과 관련된 특별한 사명을 지닌 여신이었고, 에트와르가 자신의 사명과 무관하다며 차원이 안정될 때 자신의 가족인 로키와 함께 원래 세계로 돌아갈 것을 약속합니다. 이후 플레이어는 정화된 헬즈도어에서 차원 안정화 장치를 손보는 위그드라실의 관리자 레코드와 커리에게 위그드라실로 이동하기를 희망하지만 무언가에 침식된 포탈을 가리키며 시간이 필요할 것이라고 합니다.
하는 수 없이 레코드와 쿼리의 연락을 약속받고 헬즈도어 밖으로 나가려고 할 때 갑자기 헬즈도어에 있는 이리스의 석탑에서 영상이 재생됩니다. 첫 번째로 이 년 전 이리스 파티를 마왕이 도발할 때의 영상이 재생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초엔팜이 키마이라 연구소의 기술로 게네페를 창조했고 게네페를 이용하여 이리스 파티를 향한 마왕의 도발을 도왔고 마왕이 이리스 파티와 마주하자 게네페를 찢어 죽여 이리스를 분노하게 만든 것을 기획했다는 영상이 재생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카즈노가 등장합니다. 마지막 영상에서는 이리스가 등장합니다.
영상이 끝나자 레코드와 커리는 작지 않게 당황하고 플레이어는 이리스의 감정에 동화되어 당장 이그드라실로 향하는 문을 열으라며 폭주합니다. 다행히 헬이 플레이어를 자신 앞으로 소환하고 여러 희망찬 이야기들로 설득하자 진정된 플레이어는 시간을 가지고 위그드라실로 향하는 포탈의 정화를 기다리기로 마음먹습니다. 그렇게 며칠 뒤 플레이어는 위그드라실로 향하는 포탈의 정화를 끝마쳤다는 레코드와 커리의 연락을 받습니다.